라이브를 라방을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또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 여러분들 괜찮으시면 내일 제가 조금 길게
덕계 무슨 다
휘인이 하고 싶을 때 해주세요.
아, 네. 오늘은 너무 짧게밖에 못할 것 같아서 내일 좀 길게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는 게 어떨까 해서 제가 시간은 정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좋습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오늘 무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너무나 오묘해 영원히 휘인의
오묘해 내게 갇힌 듯한 in your eyes, 너의 poker face, oh I don't know your mind.
정의 하나 둘 셋. 잘하라.
깊이 섞일 듯 말 듯한 말 I don't wanna let you down. 스쳐간 찰나도 느리게 rewind 의미를 새겨 지우지도 못해. Talk to me softly 너를 오롯이 내 귀에 속삭여 네 맘을 말해줘. 넌 어딘가 묘해 뭔가 좀 이상해 자꾸 오묘하게 몰래 맘이 다 조금만 숨겨도 돼 I can't stand every day 신경 쓰이는 게 좋아 난 참 묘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ou make me happy, make me happy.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You make me happy, make me happy. 오묘해 문이 닫힌 듯 열린 공간 끝없는 듯 Oh, I don't know your mind. 몰라간 듯 아닌 밝은 your smile I really don't want to know. 스쳐간 찰나도 느리게 rewind 의미를 새겨 지우지도 못해. Talk to me softly 너를 오롯이 내 귀에 속삭여 네 맘을 말해줘. 넌 어딘가 묘해 뭔가 좀 이상해 자꾸 오묘하게 몰래 맘이 조금만 숨겨도 돼 I can't stand every day 신경 쓰이는 게 좋아 난 참 묘해. 시간이 지나 잊었던 순간이 그릴 거야. 뭔가 피어오를 듯 오묘한 이 온도를 새겨 날 서두르게 깊게 스며든 채 맘이 없어 지워도 돼. I can stand everything. 신경 쓰이는 게 좋아 난 참 묘해. Make me happy, make me happy. Make me happy, make me happy.
와! 기가 막힌다! 나 정신 나가! 일 위 가수 정인!
자, 일단은 이렇게 무대를 준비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laughs>
완전 꽉 찼다!
감사합니다. 일단 <clears throat> 오늘 포토타임 이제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할 건데, 일단 어제 이제 너무 기쁜 일이 있었잖아요.
일 위 축하해!
그 <laughs> 감사합니다. 그 얘기랑 이제 또 이런저런 또 어, 얘기들은 이제 내일 라이브 방송하면서 다 같이 나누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이걸 아까 어, 팬분이 이제 선물해 주셔서 한번 아주 나비 요정처럼 <laughs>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제 앞머리 자른 거를 가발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도 막 저한테 어, 휘인아 너 앞머리 자른 거 가발인 줄 알더라 팬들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가발로 알 수가 있지? <laughs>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자른 거예요, 여러분. <laughs> 가발이 아니라 제 모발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어, 이걸 한번 해볼 텐데, 이게 뒤에 버튼을, 이걸 누르는 건가요? 이 하트를? 아, 아, 오케이. 아, 노래랑 같이 나오는 시스템이에요. 제가 한번 이거를 해볼게요.
이거는 이 얼굴에 비눗방울 튈 일이 없겠다. 맨날 불면서 이렇게 팍팍팍 튀었었거든요. 해볼게요.
아, 이뻐. 요정이다.
그러면은
아, 사랑스러워 진짜.
아, 노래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
그 비눗방울 기계 휘인이보다 폐활량 짧아.
이런 느낌으로 뭔지 아시죠? 이거 할 때.
이런 느낌.
오.
<laughs> 반전미, 반전미. 상큼하게 아, 놀다가 <laughs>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어, 이제 노래가 들려.
아, 이게 꺼져 이렇게 꺼져. 그래서 또 약간 무서워. 어때요, 여러분?
이뻐요.
예뻐요. 비눗방울 참 예쁜 것 같아요. 전 비눗방울이 너무 좋아요.
휘인이가 근데 더 예뻐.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우니까 숨는 거예요. <laughs>
가려, 가려 완전 다 가려주네.
이제 인정하시죠?
이거 네?
이제 인정하시죠? 예쁜 거.
<laughs> 어, 감사합니다. 인정.
예.
이번에 이거 놓고 해, 어이구, 이거 놓고 한번 해볼게요.
인정.
놓고 포토타임.
오늘 엔딩 포즈 해주세요.
엔딩 포즈요?
오늘 오늘 그 무대.
오늘 엔딩 포즈 너무 예뻤어요.
처음에는 일 차로 하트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 차
세상에 마상에.
어떻게 그런 생각을.
<laughs> 하고 원래 제가 이렇게를 생각을 했는데 댄서 친구가 한 번 더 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의견을 줘가지고 한 번 더 한 거예요.
천재다.
그죠? 천재라고 전해줄게요, 제가.
댄서 친구 어디 가셨, 가셨어요?
<laughs> 네, 가셨어요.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laughs> 이게 이렇게 근데 아 이게 어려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너무 예뻐.
우와.
예뻐.
그리고
우와.
그래서 터져서
나도.
여기도요.
퐁퐁 촤
귀여워.
이러면서 이제 한 시간 동안 많이
휘인아 이것도 받아.
주세요. 던져주세요.
내 거는 더 커.
<laughs> 던져주세요 다. 오케이.
어.
귀여워.
다 먹었어요 제가.
저한테 주세요.
사랑 먹고 더.
네?
저한테 주세요.
아, 그걸요?
<laughs> 네.
어.
안 돼.
던졌어요.
거부, 거부.
저도 주세요.
아, 오케이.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인 거죠?
관심 주세요, 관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일 어, 팬싸 끝나고 하는 게 낫겠죠? 라이브 방송은?
네.
네, 팬싸 끝나고 제가 집이나 회사에서 또 라이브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그러면 내일 못다한 얘기들을 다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공원 토크도 없어요?
여러분 오늘 조심히 가시고 내일 주말이니까 편히 쉬시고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고 꿀잠 주무세요. 안녕.
오늘도 음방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고마워요.
휘인이도 무리하지 말고 잠 잘 자.
네.
내일도 피곤하면 더 미뤄도 돼요, 라방.
아, 네네.
맞아.
감사해요. 내일 봐요. 안녕.
안녕.
고마워.
안녕.
사랑해.
우리 천천히 오래 가자.
<laughs> 안녕.